끝났고 여러분들이 또 특별히 좀 준비한 시간이 있어서요. 아, 저게 뭐죠? 네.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예.
네.
감사합니다. 아, 나이를 그냥
아, 남태현 갤러리와 지니어스남에서 특별히 케이크를 준비를 했는데요.
감사합니다.
남태현 씨, 팬덤명이 어떻게 되죠?
네. 달무리라고 이제 달을 보면 달을 감싸는 띠가 이렇게 빛나잖아요.
아,
그런 저를 감싸주는.
네. 와, 달무리라고 외치는데 여러분들 함성 한번 보내주셔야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냥 저 보러 와주신 분들한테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남태현 씨와 함께 단체 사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케이크를 들어주시고 이쪽에 이렇게 앉아주시면 저희 스텝이 사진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환하게 웃어주세요. 이 사진은 저희들이 남태현 씨 쪽 우리 매니저님께 전달해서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올라갈 수 있도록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고요. 자, 우리 생일 축하해라고 크게 외쳐주세요. 태현아 생일 축하해. 시작!
태현아 생일 축하해!
다시 한번 시작!
태현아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남태현 씨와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죠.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